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우입니다. 자, BMW 프로모션이 변경돼서 다시 한번 찍게 됐는데요. 지금 프로모션 굉장히 좋아요. 작년 12월 연말보다도 프로모션이 더 좋거든요. 프로모션이 조금 더 올라간 것도 있지만, 자, 개별 소비세 때문에 차량가도 내려갔어요. 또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취득세까지도 할인이 되시죠. 사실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딜러사에서도 프로모션을 많이 하고 나라에서까지 세금을 빼주고 있다 보니까 시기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좋은 시기니까 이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BMW 1월 프로모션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먼저 1 시리즈입니다. 120i M 스포츠 1,400만원, M135i 1,400만원입니다. 자, 1 시리즈는 지금 120i M 스포츠 주목하셔야 되는데 24년식이고 마지막 재고예요. 작년 12월에도 1,300만원밖에 안 했는데 지금 1,400만원, 100만원 올라간 데가 개별 소비세로 70만원까지 차량가가 다운이 됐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주유권 50만원을 추가적으로 드려요. 그렇게 되면은 거의 1,500만원 이상이 할인되는 꼴이다 보니까 지금 재고 많이 없습니다. 극속도로 빠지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 120i M 스포츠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빠른 출고 가능합니다. 다음은 2 시리즈입니다. 자, 220i 액티브 투어러 700만원, 218D 액티브 투어러 700만원, 220i 그랑쿠페 24년식 1,400만원, M235i 1,400만원입니다. 자, 이 시리즈는 항상 인기가 많죠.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도 작년에 굉장히 대기가 길었었는데 지금도 물론 대기는 있지만 일부 색상에 따라서 바로 출고될 수도 있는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한두 달 내에 무조건 출고되시는 거니까 이거 빨리 잡으시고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220i 그랑쿠페 모델이에요. 마찬가지로 24년식이고요. 프로모션 1,400만원까지 하고 있고요. 개별 소비세 다운 됐죠. 거기다가 주유권도 50만원 추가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 사이즈는 거의 3 시리즈랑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 굉장히 좋으니까요. 이번 차량 꼭 잡으십시오. 다음은 3 시리즈입니다. 320i, 320i M 스포츠 900만원, 320i 투어링, 투어링 M 스포츠 800만원, M340i 1100만원, M340i 투어링 1000만원입니다. 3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개별 소비세가 약 80만원에서 110만원까지 빠진 차량가고요. 투어링 모델을 제외하고는 재고도 좀 남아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M340i 지금 1100만원 하는데 이거 저희 카이슈에서 맞출 수 있는 프로모션이거든요. 3 시리즈 프로모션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BMW 파이낸스, 리스, 렌트 시 50만원씩 3개월 150만원 추가 지원 되시고요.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스마트 할부를 하셔도 25만원씩 5개월 총 125만원이 추가 지원되기 때문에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3 시리즈 디젤 모델입니다. 320d, 320d M 스포츠 900만원, 320d 투어링, 투어링 M 스포츠 850만원입니다. 다음은 4 시리즈 보겠습니다. 420i 쿠페, 그랑쿠페 1000만원, 420i 컨버터블, 컨버터블 프로 모델 600만원입니다.
다음은 5 시리즈 보겠습니다. 520i, 520i M 스포츠 700만원, 520i xDrive 900만원, 520i xDrive M 스포츠 900만원, 530i xDrive M 스포츠 프로 900만원입니다. 자, 지금 5 시리즈 굉장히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지금 이 차량 가격이 기존에 비해서 520i 80만원, 520i M 스포츠 90만원, 530i 100만원, 530i M 스포츠, M 스포츠 프로가 110만원이 떨어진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프로모션이 700, 700, 900, 900, 900이 되는 거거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무이자까지 가능하세요. 5 시리즈 연말에도 프로모션 똑같았는데 지금 개별 소비세로 인해서 할인이 더 된 셈인 거죠, 사실. 거기에다가 1월달 같은 경우는 모든 수입차건 국산차건 비수기 시장이에요. 그래서 재고를 확보하기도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2월달만 돼도 스물스물 사람들이 차를 사기 때문에 1월달에 바로 구입을 하시던 아니면 좀 대기를 하셔서 빨리 뽑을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움직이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5 시리즈 하이브리드 모델 보겠습니다. 자, 5302 M 스포츠 xDrive M 스포츠 프로까지 1,100만원 할인되고요. 5502 xDrive M 스포츠 프로는 1,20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지금 5 시리즈 하이브리드 인기가 엄청납니다. 정말 5 시리즈 하이브리드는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타보시면은 아, 정말 이게 5 시리즈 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자랑하고 있고요. 옵션 또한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거기다가 프로모션 적용되고 개별 소비세 지금 다운돼 있죠. 하이브리드 취득세도 40만원 할인 되시죠. 거기다가 무이자 할인까지 되시니까 이건 정말 안 하실 이유가 없으실 것 같아요. 고급진 5 시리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하이브리드가 답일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5 시리즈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5 시리즈 디젤 모델 전 트림 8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6 시리즈 모델입니다. 630i GT M 스포츠 파이널 에디션 프로모션 1,850만원입니다. 자, 6GT가 이제 드디어 끝나나 봐요. 지금 모든 트림, 모든 컬러 다 끝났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요 트림의 탄자나이트 블루 컬러만 정말 극소량 남아있으니까요. 6GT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놓치시면 6GT는 신차로선 끝납니다. 프로모션 너무 좋으니까요. 빨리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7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740i M 스포츠 리미티드 1,600만원, 740i M 스포츠 2,000만원, 740d M 스포츠 1,800만원, 750e 디자인 퓨어 M 스포츠 모델 1,900만원입니다. 자, 7 시리즈는 뭐 이제 S클래스를 뛰어넘는 명차로서 명실상부 자리매김을 했죠. 거기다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 플러스 알파로 법인이신 분들은 400만원 플러스 3%까지 지원이 되시고요. 하지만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BMW 파이낸스 쓰시는 거와 타사캐피탈 쓰시는 거의 차이가 차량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꽤나 나는 편이에요. 프로모션만이 능사가 아니거든요. 프로모션 좀 적다고 하더라도 타사캐피탈 리스를 쓰시는 게 더 유리할 때도 있으실 거고, 자사 할부를 쓰시는 게 유리할 때도 있으실 거고, 법인인 경우, 개인 사업자인 경우 너무 다 달라요. 그리고 딜러사마다도 너무 천차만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복잡한 7 시리즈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시면요, 대표님 상황에 맞게 빠른 재고 선점해서 가장 최고의 조건 제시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7 시리즈 연락 주십시오. 다음은 8 시리즈 G4 모델입니다. 850i 그랑쿠페 2,500만원, 850i 쿠페 모델 2,700만원, G4 모델 850만원입니다. 자, 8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모델이고 단종 모델이에요. BMW 최고의 스포츠카를 원하시는 분들은 8 시리즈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음은 X1 모델입니다. X1 18D 디젤 모델 800만원, 800만원, 20i X라인 M 스포츠 800만원, 800만원, X1 M35i 1000만원입니다. 자, X1 또한 프로모션 굉장히 좋고 어느 정도 대기가 있는 차량이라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시면 전국적으로 싹 뒤져가지고 가장 빠른 출고, 가장 높은 프로모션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X2 모델입니다. X2 20i M 스포츠 700만원, M35i 700만원입니다. 다음은 X3 모델입니다. X3 전 트림 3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십니다. X3 같은 경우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문의도 굉장히 많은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카이슈에서 프로모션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빠른 연락 주셔서 높은 프로모션에 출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X4 모델입니다. X4 20i X라인 M 스포츠 900만원, 900만원, 20i M 스포츠 프로 모델 1000만원, 20D M 스포츠 모델 900만원입니다. X4는 이번 25년식을 마감으로 단종이 되죠. 자, X4 같은 경우는 플러스 알파로 주유권 100만원 나가고요. 차량 재고는 정말 극소량 남아있습니다. SUV 쿠페의 정석을 보고 싶은 분들은 X4 이번 기회가 마지막입니다. 다음은 X5 차량입니다. 40i M 스포츠 1100만원, 1100만원, X라인 1100만원, 502 X라인 900만원, 502 M 스포츠 700만원, M60i 1800만원입니다. 자, X5는 워낙 인기 많은 차량이죠. 그래서 대기도 많은 차량이고요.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게, 자, 502가 굉장히 대기가 길었었는데 이게 지금 프로모션도 껑충 올라갔고 재고도 소량 남아 있어요. 그래서 X5 보시는 분들은 지금 502에 집중해 주셔야 돼요. 물량 너무 소량이 있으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면 재고 잡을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세요. 개별 소비세도 140만 원까지 지금 차량가가 다운된 가격이에요. 그래서 작년 12월과 비교해 보셔도 지금 약 200만 원가량이 더 많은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꼭 잡으셔야 되는데 X5 같은 경우는 사실 대부분의 차들이 대기 상태에 있어요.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저희 카이슈에서는 두 군데 정도의 딜러사에 걸어놓고 나서 먼저 차가 나오는 쪽에 출고를 하고 나머지 한 군데는 취소를 하시면 100% 계약금이 환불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거든요. 자, 저도 개인적으로 X5를 타고 있는데 만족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대형 SUV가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X5가 답이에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면 80만원씩 5개월 총 400만원 추가 지원되고요. 리스나 렌트 이용하시면 100만원씩 5개월 총 500만원 추가 지원되십니다. 다음은 X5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X5 디젤 모델 전 트림 1,100만원 할인입니다. 자, X5 디젤 모델도 전 트림 대기하셔야 되고 개별 소비세로 지금 130만원까지 차량 가격이 내려간 가격이에요. 자, X5는 디젤이건 가솔린이건 하이브리드건 인기 너무 많고 굉장히 좋은 명차니까요. 고민이신 분들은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십시오. 다음은 X6 모델 보겠습니다. X6 30D 1,400만원, 40i M 스포츠 1,400만원, M60i 모델 1,800만원입니다. 자, X6 할인 너무 좋고 개별 소비세도 100만원 이상 다운돼 있고요. 재고 그리 많지 않으니까 1월달 아직까지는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가 좀 있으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면 X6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너무나 좋은 시기에 구입하시는 겁니다.
다음은 X7 모델 보겠습니다. 40i 디자인 퓨어, 40i M 스포츠 6인승 7인승 전 trim 1,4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M60i 모델 1,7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네요. X6 같은 경우도 개별 소비세로 140만원이 다운되는 차량가고요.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경쟁 상대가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X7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대기가 좀 있긴 하지만 가장 인기가 많은 40i M 스포츠 6인승이 재고가 조금은 있어요. 프로모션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너무 좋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면 80만원씩 5개월 총 400만원 추가 지원되고요. 리스나 렌트 이용하시면 100만원씩 5개월 총 500만원 추가 지원되십니다. 다음은 X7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X7 디젤 모델 전 trim 1,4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네요. 자, X7 디젤 모델도 가솔린 모델보다 더 대기가 좀 긴 편이에요. 사실 인기가 많다기보다는 들어오는 물량이 좀 적기 때문에 디젤 모델 원하시는 분들은 내가 예상했던 출고일보다 좀 더 미리 계약하셔서 기다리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겁니다. 다음은 XM 모델입니다. XM 모델 차량가 2억 2,190만 원이고요. 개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i4 모델입니다. i4 모델은 24년식 전 trim sold out이고요. 25년식 아직도 안 나왔어요. 조만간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 안 나왔으니까 i4 기다리신 분들은 조금 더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i5 모델입니다. i5 eDrive 40 1,800만원, 40 M 스포츠 1,800만원, M60 xDrive 프로 모델 1,800만원입니다. 자, i5 주목하셔야 돼요. 지금 1,800만원이라는 정말 믿지 못할 프로모션을 저희가 카이슈가 출고하고 있고요. 재고가 많이 없어요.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i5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빨리 연락 주셔야 됩니다. 역대급 프로모션이니까요. i5는 지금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다음은 i7 모델 보겠습니다. i7 모델 50 리미티드 2,900만원, 3,100만원, 3,500만원, 3,500만원, 3,500만원입니다. 자, i7 같은 경우는 재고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trim에 어떤 색상을 하실지 저희 카이슈 문의 주시면요, 저희가 건 by 건으로 빠른 연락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iX1, iX3, iX입니다. iX1 xDrive M 스포츠 1,300만원, 1,300만원, iX3 1,800만원, iX50 3,000만원, iXM60 3,300만원입니다. 자, 일단 iX3는 전국 sold out이에요. 요거는 문의 주지 마시고요. iX1 25년식이고 1,300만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지한 할인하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잡으시고요. 지금 iX 원하시는 분들도 재고 이거 극소량 남아있어요. 내가 지금 색깔이나 이런 건 좀 포기하신다고 하면 높은 프로모션 추구 가능하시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BMW 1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자, 개별 소비세의 높은 프로모션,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취득세 할인까지 정말 회사에서도 나라에서도 믿어주는 할인율인 것 같아요. 이렇게 높은 프로모션 적용받고 안전하게 사시려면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고요. 저는 다음 프로모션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